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에게 올 한 해는 어떠한 한 해였는가 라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에게 있어서 한 해는 어떠한 한 해였는가? 여러분 어떠한 한 해였습니까? 풍성한 한 해였습니까? 아니면 힘들고 또 어렵고 또 여기까지 오기까지는 너무나도 힘들었습니다. 그런 한 해였는가요? 톨스토이는 세 가지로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첫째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둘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셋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이런 톨스토이가 질문을 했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 어우, 너 어떻게 알았어? 어? 봤어? 찍었어. <laughs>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라는, 지금, 지금, 지금 어디 예배하는 이 시간. 지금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참, 여러분은 축복의 시간이지만, 이 시간, 중요한 시간이지만 하나님 앞에 있지 않는다면 그 시간은 중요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가 대하고 있는 그 사람이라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가 대하는 우리 모두인 줄 믿습니다. 옆 사람에게 당신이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laughs> 진짜 여러분 옆에 있는 그분이 또 우리 같이 있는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가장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 이 톨스토이는 크리스찬이고 신앙인이기 때문에 이 믿음 안에 다 이 뜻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일까요?
지금 내 옆에 있는 분에게 내가 선을 행하는 것이다. 내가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미워하고 싸우고 그렇다면 여러분 회개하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저도 진짜 입술에 침 바르고 회개해야 돼요. 가장 소중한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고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하지 못할 때가 많아요. 저도 우리 사모하고 둘이 있다 보면 소리를 저도 지를 때가 많아요. 제가 힘들고 또 어려울 때, 그리고 좀 도와달라고 그럴 때 도와주지 않고 빈정대고 그러면 그냥 폭발이 돼버려요. 그러면서 또 거기다가 더 기름을 껴지. 아니, 목사님이 이렇게 폭발을 하면 되겠냐고. <laughs> 그러면 거기다 더 확인 사살까지 더 폭발을 해가지고, 예, 진짜 까무러칠 것 같아요. 까무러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 의롭고 살고 싶죠. 그죠? 예수님처럼 정말 넉넉하게 선을 행하고, 예? 나 이런 사람이야. 나 부드러운 사람이야. 난 진짜 선을 위해서, 나는 내 속에 악이 없어. 나 진짜 착하게 살고 싶어. 이게 다 인간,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살지 못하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어떻게 할까요? 너무나도 내 자신이 너무 싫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지 저는 이 찬양을 잘, 낮엔 해처럼 밤엔 달처럼 그렇게 <laughs> 살 순 없을까? 예, 그거는 내가 그렇게 살지 못하니까 그런 찬양을 하게 됩니다. 나의 욕심이 나의 못난 자가 언제나 커다란 짐되어 나를 짓눌러 마음을 곤고케 하니. 끝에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여 나를 도와주소서. 정말 사모에게, 사모님 사랑합니다. 힘들었죠? 내가 다 해줄게. 이러면 참 얼마나 아마 당신 거듭났을까 <laughs> 이렇게 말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여러분은 되겠죠? 제가 안 되는데 <laughs> 여러분이 된다면 이상하겠죠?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늘 부족하고 때로 형편이 없는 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보는 눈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런 것도 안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도 몰라. 깨닫지, 자기가 그런 존재라는 사실을 알지도 못. 자기가 그렇게 형편없다는 사실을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이 정도 해줬으면 그만이지. 이렇게 자기의 의를 드러냅니다. 그나마 그래도 주님, 제 모습이 늘 이런 모습인데, 그러나 주님, 간절한 소망은 의롭게 살고 싶어요. 정말 주님의 그 인격을 가지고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고 싶어요. 그래서 넉넉하게 상처받은 사람에게, 힘든 사람에게 다가가서 용기를 주고 힘을 주고 도와주고 선을 행할 수 있는 그 톨스토이가 가장 소중한 사람, 바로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에게 선을 행할 수 있다면 선을 행한다는 그 자체보다도 미워나 하지 말았으면 <laughs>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올 한 해 여러분들은 예배 생활을 어떠했습니까? 예배 잘 드렸습니까? 또 하나님께 헌금 생활은 어떠했습니까? 또 전도는 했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헌신을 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제가 이거를 잘했다 못했다 얘기를 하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배를 잘 드렸고 내가 헌금생활 잘했고 전도했고 교회를 위해 헌신했기 때문에 내가 의로워진다라고 생각하면 그게 죄라는 거예요. 그게 엄청난 위험한 생각이에요. 왜? 율법의 행위로는 절대로 의롭다 함을 받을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우리를 의롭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거예요. 야, 여기에 저는 참 놀라운 사실을 깨달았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로워진다라는 이 말은요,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을 말합니다. 나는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언약으로 오셨다고 하는 사실, 그리고 나에게 생명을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일단은 믿어야 되잖아요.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그분이 내 안에서 마음을 줌으로 여러분 우리가 의로워진다는 것이에요. 갈라디아서 2장 16절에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우리 로마서 10장 9절 보면 저번에 제가 우리 아침에 이거 보내드렸잖아요. 제가 이거 보내드리면서 큰 은혜를 저도 받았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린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마음에 주님의 마음을 주시잖아요. 그 마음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아, 생명을 주신다는 것은 지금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은 그분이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믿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의로워진다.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니까 그 사랑이 내 사랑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행위를 거룩하게 살아야 주님이 기뻐하시겠다는 생각을 자꾸 갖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무엇을 행동하기 때문에 주님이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주님이 마음을 주시잖아요. 오늘 예배를 이렇게 해야지라는 마음을 주면 그 마음을 가지고 움직이는 거예요. 오늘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내가 누구에게 다가가야지 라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 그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행하는 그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이다라는 거예요. 구원에 이르는 삶, 구원에 이르는 삶, 그거는 뭡니까? 내 생각이 아닌 주님이 주시는 마음과 생각으로 사는 삶이 그게 여러분 구원의 삶이다.
또 좀 더 어려운 말이면 그것이 영생의 삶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면 때로는 하기 싫고 힘들고, 그리고 누가 내가 지치고 있을 때 누가 나에게 도와달라 그랬을 때 중심이 주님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못 도와주니까 또 과부하가 걸리니까 폭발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 충만이라는 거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받아야 돼요. 하나님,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아있는 것 자체, 내가 이렇게 걸을 수 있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인지. 여러분 허리 한번 아파 보신 적 있죠? 뼈 보신 적 있죠? 허리 한번 삐걱하면은 이거 여기서 저기까지 가는 거 엄청나게 힘들어요. 지팡이를 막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러분 올라오실 때 으악 하고 올라오신 분 없으시죠? 감사한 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아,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그리고 내가 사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사는데 그것을 감사함으로 살아라. 그래서 너희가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옆 사람에게도 감사합니다. 네. 올해 나의 삶 속에 신앙의 넘어짐은 율법의 행위로 살려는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고 상처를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마귀는 이것을 가지고 우리들을 죄로 정죄하고 넘어지게 합니다. 좀 잘 살려고 하는데, 또 의롭게 살려고 하는데 상대방이 도와주지 않아서 넘어질 때 많습니다. 그로 인해서 다투고 혈기 부리고, 그리고 모든 것이 내가 아닌 당신 때문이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무슨 일을 하면 누구 때문이야 이런 거 하죠. 아, 누구 때문에 내가 이래.
우리 사모가 저보고 왜 당신은 나 때문이냐고 자꾸 그러냐고 그래요. 그래서 미안하요, 미안하요. 근데 알고 보면 <laughs> 내가 잘못이 많은데, 예, 은혜가 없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올 한 해 돌이켜 보면서 내년에는 남 핑계 대지 말고 내 자신, 내가 이게 부족해서 그러는구나 하고 자기를 돌아볼 때 되겠다는 마음을 갖게 되죠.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주님, 내가 주님을 믿습니다. 내 안에 오셔서 나의 머리가 되어 주십시오. 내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으로 하나님 올 한해 살지 못했던 거 용서해 주시고 내년에는 좀 더 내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그 받은 은혜 가지고 주님 내게 주신 그 주님이 주시는 그 사랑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우리 <clears throat> 저도 그래야 되겠지만 우리 모두도 그렇게 은혜를 충만히 받고 또 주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가야 하는 신앙생활은 첫 번째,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 첫 번째는 신앙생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는 겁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아야지 내가 살아있는 한 내년에도 분명히 상처받고 힘들고 나의 신앙에 연약한 그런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나 자신의 능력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전적으로 의존하며 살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존하고 살 때 근심이 올까요? 낙심이 올까요? 좌절이 올까요? 내 안에 주님을 의지하고 살게 되면 나의 삶에 주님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위로와 평안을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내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 수 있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는 어떻게 될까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시려면 그분께 자꾸 여러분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 그분을 의지하는, 의존하는 그런 삶이 돼야 돼요. 순간순간 주님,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나를 통해서 주님이 드러나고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바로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 되는 것입니다. 전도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예수 글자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야 되는데, 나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게 뭡니까? 사랑과 섬김, 그리고 상대를 세워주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아, 당신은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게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두 번째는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다 실수하고 넘어지고 그래도 여전히 우리 주님은 나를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세요. 그게 뭡니까? 내가 너를 교회되게 할 거다. 내가 너의 머리가 되어주고 너의 심장이 되어줄 거다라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는 주님의 손길을 볼 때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교육관을 확보했다는 이 사실이 이 생각만 해도 너무너무 정말 가슴이 벅차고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어요. 사실 우리 사실 성도들 많지 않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런 가운데서도 수련회도 할 수 있고, 예? 또 우리 교육관도 확보하고, 또 한글 학교나 또 우리 글로벌 문화센터를 이렇게 운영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이 이 찬양하는 이런 것이 너무나도 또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우리 조호바루 한인교회를 통해 일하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하나하나 하나하나씩 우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드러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꾸준하게 이 자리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내년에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일꾼들이 이곳에 많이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새로 오신 우리 성도님 계셔 너무나도 정말 이렇게 감사하지 않습니까? 우리 한번 격려의 박수. <laughs> 네.
그리고 우리 백형선 집사님, 우리 동생 우리 되시는 분도 이렇게 오시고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리고 권사님 오랜만에 또 이렇게 오셔서 자리 채워주시고 1월에 또 우리 박정열 권사님, 홍영 권사님 <laughs> 또 오시고, 이게 뭐 하나님의 뜻이 자꾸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게 뭘까요? 하나님이 저만 사랑한다? 아니고 우리 여러분들을 다 사랑하고 계시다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를 통해서 놀라운 일을 행할 거다. 그 놀라운 나를 드러낼 것이다. 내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곧 내가 너를 사랑하고 있단다. 내가 너를 끝까지 붙들고 있단다. 내년에 주와 놀라운 성적으로 합격하리라 믿습니다. <laughs> 유빈이도 하나님 나를 통해서 주의 영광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하고 여러분 낙심하지 말고 또 때로는 막혔다 할지라도 낙심할 필요, 또 새로운 길을 우리 하나님은 열으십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된다. 예. 내 안에 분명히 예수님이 계시는 거예요. 그분이 말씀하세요. 그분이 인도하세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는 것이 그게 믿음이다라는 겁니다. 올 한 해 나에게는 어떤 한 해였는가? 나 자신을 의지하고 왔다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올 한 해 하나님, 때로는 삶이 힘들고 어려운, 뭐 안 믿는 사람들도 다 그런 일을 왔지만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지켜주시고 때로 말씀 주시고 용기 주셔서 여기까지 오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가 넘치는 여러분의 고백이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두 번째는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행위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주님, 내 안에서 분명히 내가 주님하고 도와달라고 그리고 기도하면 내 안에서 주님이 말씀해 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새 생명으로, 그 새 생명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죠. 내 안에 말씀하시는 그 주님, 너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빌립보서 2장에 있는 말씀처럼 내년에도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의존하고 살려고 할 때 여러분의 삶이 희한하게 잘 될 거예요. 희한하게 풀릴 거예요. 왜? 여러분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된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뭐라 그랬을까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느니라. 더 10, 선한 목자의 양들이라. 10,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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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양은 더, 17절인가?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느니라. 네? 요한복음 10장. 아이, 자, <laughs> 딱 안 나왔다. 자, 찾기 중요하니까. 아유, 생각이 탁 났었는데. 10장 27절이네. 27절. 네. 시작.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그래서 예수님을 우리가 따르는 거예요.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어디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주님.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마칩니다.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말씀을 믿고 또 그 말씀에 위로받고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여러분 우리가 움직일 때 내년에 풍성한 신앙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음성, 말씀, 그 전체적으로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흘러넘치고 그 사랑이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그리고 내가 너를 통해서 그 사랑을 나누어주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 2025년 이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설레고 내년에는 어떤 기대를 할까? 막연한 기대가 아닌 그냥 내 안에 계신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 안에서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매일매일 경건의 시간 주님 앞에 묵상하고 기도하고 큐티하고 그럼으로써 주님이 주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움직이고 살면 2025년도 여러분 풍성한 한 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한 해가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은혜의 삶을 사시는 조호바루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